규칙적인 운동은 심혈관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 스트레스 감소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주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결합할 때 최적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동은 단순한 체중 조절이 아닌 전신 건강을 위한 필수 요소로 현대인들에게 꼭 필요한 습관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심장병 발병 위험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운동 전에는 주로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나나, 고구마, 오트밀 등은 소화가 잘 되면서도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줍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운동 중 체력 저하를 방지하고 최적의 훈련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복합탄수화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 운동 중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전문가들은 운동 한 시간 전 약 이백에서 삼백 칼로리의 탄수화물 섭취를 권장합니다. 운동 전 식사는 일에서 두 시간 전에 완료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 시간대는 음식이 적절히 소화되면서도 운동 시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너무 이르게 먹으면 에너지가 소진될 수 있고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형 식사는 최소 이에서 세 시간 전, 간단한 간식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 관리가 운동 효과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운동 중 수분 보충은 체온 조절과 근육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삼십 분 이상의 운동 시 십오에서 이십 분마다 이백 밀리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시간 고강도 운동 시에는 전해질을 함유한 스포츠 음료가 더 효과적입니다. 수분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운동 능력이 십 퍼센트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실외 운동 시에는 미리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운동 중에도 꾸준히 보충해야 합니다. 운동 후 삼십 분은 골든타임으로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삼 대 일 비율로 섭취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닭가슴살, 계란, 퀴노아 등은 근육 회복과 재생에 도움을 주는 우수한 식품들입니다. 이때 섭취한 영양소는 근육 손상 회복과 글리코겐 보충에 집중적으로 사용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적절한 영양 섭취는 회복 속도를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근육 성장과 피로 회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운동 후에는 고지방, 고당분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튀김, 패스트푸드, 탄산 음료 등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회복 과정을 방해합니다. 특히 운동 후 한 시간 이내에 이런 음식을 섭취하면 운동 효과가 크게 감소합니다. 당분이 많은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 에너지 크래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얻은 건강 효과를 최대한 살리려면 가공식품보다는 천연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부족할 때는 요거트에 견과류를 곁들인 간단한 조합이나 프로틴 쉐이크가 훌륭한 선택입니다. 그리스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두 배 이상 높습니다. 아몬드, 호두 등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추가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프로틴 파우더를 이용할 때는 첨가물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간식들은 준비가 간편하면서도 운동 후 필요한 영양을 빠르게 보충해줍니다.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일관된 영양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매주 식단을 미리 계획하고 필요한 식재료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는 사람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육 달 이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합니다. 식단 앱을 활용하면 영양소 균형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균형 잡힌 식습관은 운동 성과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헬스 트레이너와 영양학 전문가들은 운동 전후 영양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운동 전에는 저혈당을 방지하기 위해 복합 탄수화물을, 운동 후에는 근육 합성을 위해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전문가들은 개인의 운동 강도와 목표에 맞춘 맞춤형 영양 계획을 세울 것을 조언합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두 시간 이내에 영양을 보충하는 것이 근육 회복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운동 전에는 에너지 공급을 위한 탄수화물, 운동 후에는 회복을 위한 단백질이 필수적입니다. 수분 보충은 운동 전중 후 모두에서 중요하며 특히 고강도 운동 시 전해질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가공 음식보다 천연식품을 선택하세요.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영양 관리의 조합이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의 핵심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오늘부터 과학적으로 입증된 방법으로 운동 효과를 극대화해보세요.